예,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시월 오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삼백오십일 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셨으니 하겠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주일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오늘 월요일 첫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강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염려와 근심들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해도 그 무엇 하나 할 수 없는 연약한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앞에 맡겨드릴 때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행하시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기대하며 소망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인생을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은 것 같이 우리의 영혼이 주를 찾고 주의 은혜에 갈급하나이다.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하나님의 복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사 하나님을 우리의 힘으로 삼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밝히 조명하여 주사 주의 말씀의 뜻을 깨닫게 하옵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고 우리의 영혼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는, 우리의 믿음을 견고케 하는 귀한 은혜가, 말씀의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같이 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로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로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칠 절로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 집 뜰에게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기도하시던 겟세마네에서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체포되셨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칼을 빼서 예수님을 지키려고 하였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칼을 칼집에 꽂으라 하시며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칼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는 뜻입니다. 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 만약 칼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면, 칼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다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도움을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즉시 수천 수만의 천군 천사를 동원하실 수 있는 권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능력이 없어서 체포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권세를 사용하지 않고 도수장에 끌려가는 양처럼 묵묵히 체포되어 끌려가셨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놓으셨습니다. 이 오늘 본문은 체포되신 예수님이 공회에서 재판을 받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칠 절에서 오십구 절까지 말씀을 보세요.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가니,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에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이 체포되신 예수님은 대제사장 가바, 가야바의 집으로 어, 끌려가셨어요. 이미 그 자리에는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이 사태가 엄중하다 보니 한밤중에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들이 모였던 것이에요. 오십구 절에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 이렇게 이제 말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공회는 이 산헤드린을 말하는 것입니다. 산헤드린. 이 산헤드린은 이스라엘에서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법기관이었어요. 이제 뭐 오늘 우리식으로 하면 대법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에서의 최고 사법 재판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산헤드린에서 재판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최고 권위를 가진 산헤드린이었지만 온갖 불의로, 불의와 불법으로 가득하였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그들이 예수님을 재판할 때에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았다는 사실에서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재판장이라면, 대법원이라면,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법기관이라면 당연히 공의와 정의를 실천해야 됐을 것인데 예수님을 칠 거짓 증거를 그들이 찾았다, 산헤드린이 찾았다. 이것은 이 이스라엘의 최고 재판소인 이 산헤드린이 불의와 불법으로 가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으로 구성된 이 산헤드린은 이 단순한 사법기관이 아니었습니다. 이 산헤드린을 구성하는 사람들은 무엇보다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뜻을 이해하는 영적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누구보다 더 진실해야 마땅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 거짓 증거를 찾았어요. 사실 그들은 이전부터 예수님을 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많은 시도를 하였지요. 우리가 이미 다 살펴보았습니다. 자기 사람들을 보내어서 예수님의 죄를 찾아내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죠. 예수님은 언제나 진리를 따라 말하고 행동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책잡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 증거를 찾지 못하자 거짓 증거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거짓을 동원해서라도 예수님을 제거하기를 원했어요. 이것이 종교 지도자들이 모인 이스라엘 최고 사법기관인 산헤드린의 영적 상태였습니다. 세상 그 어느 곳보다 공의로워야 할 이 산헤드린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거짓, 거짓으로 가득한 불의한 곳이 되었던 것입니다. 산헤드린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많은 거짓 증인들을 동원하였습니다. 육십 절과 육십일 절을 보세요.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이 거짓 증인들이 많이 왔어요. 아마 산헤드린에서 어, 그렇게 조작한 사람들일 수 있겠죠. 이런 거짓 증인들이 많이 와서 예수님의 죄를 말을 했는데 서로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 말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들의 말이 모두 거짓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거짓은 서로 맞을 수가 없는 거예요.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재판을 하던 대제사장은 억지를 부려 예수님의 죄를 증명하려고 하였습니다. 이 거짓 증인 두 사람이, 거짓 증인 중에서 두 사람이 예수님께 들은 말을 하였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성전을 무너뜨리면 사흘 동안에 짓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실제로 하신 말씀이 맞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은 성전을 헐면 내가 사흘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짓겠다, 성전을 다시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전 건물을 다시 짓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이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성전은 무엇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의 십자가 죽음과 십자가 죽음과 그 부활을 통해서 그를 믿는 자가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도록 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성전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직접 나갈 수 있게 된 것이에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성소는 지성소, 하나님이 계시는 곳인데 무엇을 통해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갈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믿는 우리는 그 예수님의 공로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된 것이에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직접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건물로서의 성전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성전 건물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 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을 가리키기 위해서 성전을 헐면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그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사건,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직접 나가는 길이 열렸다, 이것을 가르치신 것인데, 대제사장은 이 말을 꼬투리 잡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죄인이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위대한 길이 열렸는데 이 놀랍고 은혜로운 사실에 눈을 감고 예수님의 말을 꼬투리 삼아 그를 죽이려고 했으니 이 대제사장을 비롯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참담했는지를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예수님에게 왜 아무 대답을 하지 않느냐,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너 왜 가만히 있느냐 그렇게 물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재판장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침묵하셨어요. 예수님의 침묵은 할 말이 없었기 때문이 결코 아닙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일어나기 때문에 자신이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신 것이에요. 예수님이 얼마든지 자신을 변증할 수 있었고 변, 변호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들의 거짓을 물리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뜻, 뜻과 계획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계속 침묵을 하자 대제사장은 단도직입적으로 예수님의 정체를 묻게 됩니다. 육십삼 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제사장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하나님께 맹세하며 말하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맹세하라는 것은 이건 뭐 최후 통첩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침묵하시던 예수님은 하나님의 맹세를 요구하는 대제사장에게 그의 정체, 예수님 자신의 정체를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육십사 절 말씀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대제사장에게 내가 말하였다 하셨어요. 이것은 대제사장이 한 말 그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를 분명히 밝히면서 그가 십자가 죽음과 부활 후에 승천하여 하나님 우편에 앉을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다시 세상에 오셔서 세상을 심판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짓 증인들이 예수님의 죄를 밝힌다고 한 그 증언에는 침묵하셨지만 하나님의 맹세를 요구하며 너가 누구냐 했을 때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를 분명하게 밝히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대제사장은 자기 옷을 찢으며 예수님이 신성모독의 말을 하였다 선언하여, 선언하게 됩니다. 육십오 절을 보세요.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예수님은 신성모독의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진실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기 때문에 그 진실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니, 진실을 보고 싶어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것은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이 사형에 해당한다고 말하였어요. 진실을 가리는 법정에서 거짓이 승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물론 거짓의 승리는 잠시 잠깐뿐이었습니다. 이 거짓은 진실을 결코 이길 수가 없어요. 대제사장과 산헤드린이, 산헤드린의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거짓 선지자로 몰아서 그를 사형시켜야 한다고 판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하지만 거짓이 끝까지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을 부활시킴으로써 그의 말이 참되다라는 사실을 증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재판은 온갖 거짓으로 가득했어요. 이 재판의 결과 또한 거짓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재판은 역설적으로 거짓이 결코 진리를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산헤드린이 거짓을 통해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했지만 결국은 예수님의 부활로 그들의 거짓과 불의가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어요. 모든, 모든 사람은 마지막 날 공의의 재판장이신 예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죄인으로 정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여서 오히려 세상을 심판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어둠은 그 추악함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될 거예요. 어둠은 진실 앞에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진실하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가 결국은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의 거짓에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언제나 진실한 말과 행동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산헤드린이 예수님에게 했듯이 거짓으로 성도를 위협해요. 예수 믿는 우리를 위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기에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진실의 길을 끝까지 가셔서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을 따를 때 진정한 승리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항상 진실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 재판을 보면서 이 세상이 얼마나 불의하고 그 불의한 세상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래서 이 불의한 세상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킴으로써 예수님이 옳다라는 것, 진리가 어둠이 진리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진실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하게 말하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작은 이익 때문에 거짓을 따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도 예수님이 가신 그 진실한 삶의 길을 따라서 우리도 진실한 말과 진실한 행실로 하나님 백성됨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살아가는 진실로, 진실한 백성으로 거짓과 타협하지 않고 진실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예, 우리 주님께서 산헤드린, 유대의 가장 권위 있는 재판소에서 재판을 받으신 이야기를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공의와 정의가 흘러 넘쳐야 될 그곳은 온갖 불법과 불의가 가득하였습니다. 아무 죄가 없는 예수님을 거짓 증인들을 통하여서 정죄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한 메시아임을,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신성모독으로 정죄하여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재판, 불의한 재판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불의한 재판을 묵묵히 견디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은 온갖 불의와 불법으로 진리를 따라가는 성, 성도인 우리들을 위협하고 또한 타협하라고 어, 윽박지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얼마나 이 거짓에, 거짓에 따르는, 우리에게 이익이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거짓에 타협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경험하게 되는지요. 그러나 주님, 우리 예수님께서 끝까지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거짓과 타협하지 않고, 거짓이 승리한 것처럼 보였지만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 거짓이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꼭 기억하고 거짓에 물들지 않고 늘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편에 서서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요 승리의 길임을 알고 오늘도 거짓에 타협하지 않고 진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진리의 백성, 진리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 가운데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몸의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수술을 받고 회복 가운데 있는, 또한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능력의 손으로 우리 성도들의 모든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치유하여 주사 강건하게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으로 주님을 섬기며 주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러 가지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울한 마음과 극심한 스트레스와 미움과 또한 그런 어, 어, 우울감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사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강과 안식을 주셔서 주님 안에 그 심령이 회복되어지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솔직히 아뢰며 하나님의 강하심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겸손히 아뢰는, 그래서 응답받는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